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.
어머니, 오늘은 우리 예전에 살던 그 동네 이야기 살짝 꺼내볼까요? 요즘은 도시가 너무 바빠서 그때 그 조용한 골목이 가끔 그리워져요. 어머니가 제 손 꼭 잡고 시장 가던 그 길, 아직도 제 머릿속에 선명해요. 그 골목 어귀에 있던 분식집 기억나세요? 어머니는 항상 "너는 떡볶이 말고 우동 먹어라. 뜨끈한 게 낫다." 하시면서 내 우동에 계란 하나 꼭 넣어주셨죠. 그 따뜻한 마음 때문인지 지금도 우동 냄새 나면 어머니 생각이 먼저 나요. 그리고 그 길 모퉁이에 커다란 느티나무 있었잖아요. 여름이면 그 그늘 아래서 동네 형들이랑 공 차고 숨바꼭질하고 그랬는데 그 한여름 온기가 지금도 가슴 한쪽에 남아 있어요. 어머니, 그때 저는 몰랐어요. 어머니가 손 붙잡고 "천천히 와. 넘어지면 다친다." 하던 그 말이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큰 사랑이었다는 걸요. 어머니는 기억나세요? 제가 비 오는데 우산 안 들고 나갔다가 쫄딱 젖어서 울면서 들어갔던 날. 어머니가 수건으로 머리 닦아주고 뜨끈한 미숫가루 한 잔 타주셨죠. 그 맛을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.
요즘 같은 세상에서는 그런 정이 참 귀해졌어요. 같은 동네에서 얼굴 자주 보던 그 이웃들, 그 정겨운 인사들. 문득 그 시절이 참 고맙게 느껴져요. 어머니는 어릴 때 어떤 놀이 하셨어요? 아버지한테도 들었는데 그때는 새총 만들고 딱지 접고 강가에서 물장구도 치고 저보다 훨씬 더 재미있게 노셨더라고요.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전래동화 같은 옛날 이야기들. 저는 그때 그걸 그냥 재미로만 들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다 교훈이 있었어요. 그래서인지 어머니 목소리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져요. 어머니, 우리가 살던 그 집 마루에서 저녁바람 맞으면서 수박 먹던 날들 기억나세요? 별이 엄청 반짝이던 그 여름밤. 그때는 몰랐어요. 그게 그렇게 큰 행복이었다는 걸요. 요즘은 촬영만 하면 예전처럼 반짝이는 별이 잘 안 보이죠. 그런데 어머니랑 함께 보면 어떤 하늘이라도 옛날 하늘처럼 느껴져요. 사람 마음이 그만큼 중요한가 봐요. 어머니가 제가 어릴 때 해주신 말 중에 지금도 가장 기억나는 게 있어요. 괜찮다. 천천히 해도 괜찮다. 그 말 때문에 어른이 되고 나서도 많이 버텼어요. 어머니가 주신 그 마음이 저한테 참 큰 힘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옛날 이야기를 꺼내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괜히 코끝이 시려져요. 어머니, 그때 우리 살던 동네는 비록 화려하진 않았지만 정이 넘쳤어요.
요즘은 그런 온기를 찾기 힘든데 어머니랑 이야기 나누면 그 시절이 다시 살아나요. 그런 생각하면 다시 한번 그 골목을 걸어보고 싶어요. 낡은 기와집, 정겨운 이웃들, 어머니 손냄새. 그 모든 게 저에게는 잊을 수 없는 고향이에요. 어머니, 가끔 그런 생각 들어요. 그때 어머니가 제 손을 꼭 잡아준 것처럼 제가 이제는 어머니 손 잡아드릴 때가 온 것 같다고요. 옛날 이야기를 이렇게 꺼내놓으니 어머니도 조금은 기분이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 시절이 멀어지긴 했어도 어머니 마음 안에는 그 온기가 다 남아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어머니와 이런 시간들이 참 소중해요. 바쁘다 바쁘다 해도 이런 이야기는 꼭 함께 나누고 싶어요. 어머니, 오늘은 이렇게 우리 옛날 추억들을 가만히 꺼내봤어요. 그때처럼 마음이 조금 따뜻해지셨으면 좋겠어요. 어머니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
오늘도 함께 있어드릴게요. 오, 오, 오늘도.